우리 다이아 곡괭이 만들래요?
네, 이 편에 계속, 이 편에 계속.
다 곡괭이 만들래요?
네.
다곡 만들었습니다. 이 철곡이 시달렸습니다.
네. 작업대 만들어.
아, 아. 걔는 공속기를 만들어 버릴까요?
이거 다이아 안 깼으니까 다이아 보상 열 개 할까요? 너무 심한가?
두 개, 두 개.
네. 아니, 세 개, 세 개.
세 개는 너무 없진 않으니까. 딱 두 개.
네, 그럼 두 개. 다이아 세 개가 되었습니다.
곰 만들까, 토끼 만들까?
오! 방, 나, 저 떨어지면 안 떨어지에요.
일단은 화로가 필요한데, 화로가 여기 있고. 아, 왜 자꾸 공?
이게 용암을 잘 뒤져보면 그거 있더라. 다이아.
아, 맞다. 석탄 있어요?
네? 개 많아요.
다이아. 아, 필요. 어!
네, 그래서 철은 캐죠.
아, 솔직히, 이거 무력은 쓰지 맙시다.
네. 네. 이거 캐면 너무 사기 아닙니까? 사기.
사실 저 석탄 캐려고 하는데 갑자기
박쥐 죽였어요. 작은 생명을 죽였습니다.
이렇게 건물들이 많은데. 그리고 보니까요, 석탄을 좀 캐, 캐잖아요.
네네.
그럼 밑에 그 용암이 뜬단 말이에요.
네. 네.
그래서 석탄을 그래서 먼저 캐면 돼요.
네. 맞습니다.
참
완전 천국이네요. 여기는.
석탄만 맞고 진짜 다이아는 쳤다. 와, 짜증나게 시리.
겨우 다이아 두 개밖에 안 발견했어.
참고로 우리 둘이 클래스 쩔어.
네. 쩝니다.
아, 토끼 만들까 곰 만들까 진짜 고민된다.
검이 좋죠.
오케이.
전 결심했습니다. 전 검을 만들겠습니다.
잠깐만.
제가 그냥 확 써도 되나? 자, 전 검을 만들었습니다.
아, 그냥 다이아 하나만 더 꺼내죠.
네.
어, 맞다.
왜요?
저 라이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.
어? 그럼 지옥 갈래요?
라이터 만들었습니다.
올. 그거 뭔 노래예요?
맞다. 양동이 필요해.
영동이?
용암을 풀 수 있어. 아, 맞다. 용암 필요 없다.
왜?
그것만 있으면 되잖아, 물.
어, 물만 있으면 되지.
근데 물이 내한테 앞에 바로 있단 말이야.
응.
물을, 물을 펐단 말이야.
응.
드디어.
그리고 내 앞에 바로 흑요석이 있단 말이야.
응. 캐, 캐. 자국 만들었어? 그럼 빨리 캐.
무심한 화강암으로 딱 만들어주시. 뚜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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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인챈트가 안 돼 있어서 짜증나.
응.
하나. 흑요석, 흑요석 망할 뻔했네. 씨, 망했나봐. 어, 마법 부여대 만들려면 어떻게 조합이 되나요?
네? 흑요석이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책.
또, 음,
책 없어요?
아, 네.
책은 한 개. 그 다음에 다이아 두 개. 흑요석 네 개.
왜 이렇게 물이 많아?
다이아 쓸 겁니까?
빙,
왜요?
음, 떨어져. 흑요석 몇 개 캐면 되죠? 열 개?
네?
여덟 개?
흑요석 네 개요. 그럼 청금석 있어요?
아니, 포탈 만들려면
네.
몇 개가 필요하냐고요?
포탈요?
여덟 개?
열 개요. 아니, 열두 개요.
여덟 개면 돼요.
네.
제가 듣기로는 여덟 개면 충분하대요.
그리고 사이사이에 조약돌을 좀 놓고.
물이 짜증나게만, 어? 어? 빠져나온 그 지옥에서.
용암에서 빠져나왔다고요?
네. 은하별님,
네.
짱 가깝네요.
저의 모습을 보십시오.
왜요? 안 보이는데요? 왜 시프트를 누르세요?
저의 모습을 보십시오.
안 보이는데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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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한테도 철 좀 주시죠.
어때요? 네? 싫어요.
네.
그러면 저 바지 만들고 다 가지세요. 아니다. 저기요. 제가 선물입니다. 저기요. 신발 만들어 쓰세요.
아, 네.
지금 가지고 있는 철기가 이거밖에 없어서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철 더 캐고 올게요.
아, 저 나침반 만들 거야.
왜요? 쓰레기인데. 안 찾아요.
야, 그리고 또 생각나는 게,
그리, 아, 맞다. 그리고 지도란 합치면 이거 돼요. 그리고 동굴도 찾을 수 있고요. 뭐, 철이다. 철 캐서 줄게요.
지도 내려.
왜, 왜, 다이아, 다이아?
음.
그건 뭔데요?
황금 사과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어. 잠깐만. 몇 개가 필요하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딱 됐다!
<gasps>
황금 사과 만들 수 있어. 사기급의 황금 사과를 만들 수 있다.
설마, 인챈트된 황금사. 오! 금!
음.
나 거기 이제 석탄 들고 왔어. 두고 왔어.
아, 이제 철갑바도 만들었고. 아, 철개가 없다.
아!
그래요?
내 석탄 다 줘.
계속, 어, 잠깐만요. 어, 여기요.
됐다.
이 석탄 제 거.
다시 올라갈게요.
다이아 캤다고 올라가는 겁니까?
아니요, 이제 올라갈 시간이 됐어요. 덧, 덧, 덧.
잘 가삼.
네.
왜 흑요석 안 캐셈?
네, 아, 맞다. 지옥 가자.
그러니까 왜 안 캐셈?
여기 철이다. 딱. 뉴생카. 나이스.
아,
뭔가 타는 소리가 들리는데.
제가 타는 소리입니다. 슬퍼요, 물이 없어. 왜 용암밖에 안 나온 거야? 오, 무적이라도 살았네요. 와, 오늘 다이아 진짜 몇 개를 발견한 거야? 맞죠?
네. 이거 야생에서 지옥도 가겠네요. 어, 자, 삼 편을 기대해 주시기.